안녕하십니까. 저는 복지관 경로식당 자원봉사자 이웅덕입니다. 코로나십구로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는 지금 서로에게 위로가 필요한 요즘입니다. 어려움이 있을 때에도 희망을 잃지 않고 위기를 극복하며 성장해온 우리, 그 놀라운 힘은 언제나 함께였습니다. 지금 이 시간도 함께 이겨내 복지관에서 웃는 얼굴로 마주할 그날을 기다리겠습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코로나도 와갖고 너무 선생님들이 수고 많소. 뭐, 뭐 음식이고 밥이고 뭐 반찬이고 이렇게 해다 주니까 나는 너무 감사하게 받아 먹고 사는데 같이 잘 살아갔으면 좋겠어, 행복하게.
어쩌든지 이 시기를 잘 넘겼으면 좋겠고 화이팅!
너무 반갑고 좋고 이런 것도 갖다 주면 자 운동도 잘하고 우리 코로나 때문에 가, 같이 있으니 심심해서 진짜 죽었는데 이런 것도 갖다 주고 이래 사람이 오니까 너무 좋고.
우리는 형님들하고 같이 재밌게 놀고 선생님 아주 고맙고 재밌게 놀고 있습니다. 그래서 찾아와가지고 이래 해줘서 고맙다 이래.
코로나를 위해서 더욱 더 어렵고 경제도 어려운 이사 중에 노인들을 이렇게 잘 돌봐주고 또 방문하고 좋은 소식도 들려주는 이런 우리 남구 노인복지관 직원들에게 고맙다는 인사를 드립니다.
모두 안녕하시지요. 실버대학 회장 강편호입니다. 선선한 가을바람이 부는 시월이 찾아왔습니다. 남구 노인복지관에서 얼굴을 마주하며 이야기하고 노래하던 소중했던 일상이 많이 생각나는 요즘입니다. 코로나로 함께하지 못하는 시간이 길어지는 만큼 보고 싶은 마음이 커져서 많이 지치시지요. 멀리서나마 서로를 격려하고 응원하면서 다시 마주보고 함께하는 우리의 소중한 일상이 하루빨리 찾아오길 기다려봅니다. 모두 힘내십시오. 화이팅!
어르신 사랑합니다. 보고 싶습니다. 파이팅!
사랑합니다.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화이팅. <laughs>
<laughs> 우리 다 같이 화이팅 한번 할까, 예? 어.
네, 좋아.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